늦어가지고 조용한 거예요? 그럼 못 타요? 망했어요. 반짝반짝 단풍별. 네, 안녕하세요. 아지트의 맛 송혜진입니다. 오늘 저는 가을하면 경기도 여러 가지 명소들이 많은데 이 단풍 명소 중에서 사람들이 많이 찾는 바로 광주 곤지암 리조트에 있는 화담숲입니다. 이곳을 제가 혼자 왔느냐, 많은 분들께서 요청하신 우리 신입사원 두 분을 제가 모셔왔는데요. 자, 나와주세요. 아니, 물개박수를 치면서 나왔어요. 너무 귀엽게. 아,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해외 마이스 사업팀 마이스 파트의 유승희 주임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해외 마이스 사업팀 해외 마케팅 파트 정경아 주임입니다.
와, 아니 두 분은 입사하신 지 얼마나 되셨죠?
어, 이제 삼 개월 좀 넘었습니다.
삼 개월 정도. 음.
삼 개월 좀 넘었으면은 그럼 어때?
네.
기, 기분이 어때요 그러면? 사무실도 떠나 있겠다.
오. 네, 날아갈 것 같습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출연도 해주시고 그래도 궁금했던 점들 큐 앤 에이 같이 하면서 이제 화담숲도 한번 보여주면서 일단 잘 찍어보도록 하고 여러분들께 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화담숲으로 가볼까요?
어, 저희 근데 배가 좀 고픈데 밥부터 먹으면 안 돼요?
응? 네. 아, 배고파요? 지금 배가 고프다고 하네요. 신입사원들 배고프다 하니까 먼저 먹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네. 고고고!
고고고!
<laughs> 어, 경기 으뜸 맛집. 짜잔, 들어가 볼까요? 어머, 따라다단빵. 어, 배고프지?
네.
이걸로 갈까요 그러면?
좋습니다.
좋아요.
네.
이것도 먹고 싶은데? <laughs> 기다리는 동안 좀 질문 몇 개를 제가 구독자분들의 질문지를 지금 차에 놓고 두고 와서 제가 궁금한 거 일단 물어볼게요. 일단 도대체 왜 들어오신 거예요? <laughs> 면접은 아니고요.
네네네.
편한, 왜 우리 회사에 들어오고 싶었어요? 경...
과장님의 역량도 좀 있었고요.
에? 어, 진짜 뭐예요?
계곡의 왕자라는 계곡에서 춤을 추시는 모습을 뵀어요.
어?
너무 유쾌하시고 이 경기관광공사에 들어오게 되면 아, 이렇게 유쾌한 분들이 많은 곳일 거다.
어? 아, 나 진짜 기분 너무 좋네. <laughs>
저도 크게 두 가지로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자, 면접 아니니까 편안하게 편안하게 대답해 주세요.
네, 두 가지.
편안하게.
첫 번째는 제가 전공이 그 호텔 경영이랑 관광 쪽을 전공했어요.
음. 음.
또 관광 공기업을 가고 싶다는 생각은 있었고, 아무래도 경기도가 삼십일 개 시군이 있는데 스케일이 큰 만큼 많은 관광자원들을 <laughs> 어, 일본 관광객들에게 어필하면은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아, 일본어 자원으로 뽑혀가지고, 그죠? 그래서 일본 사람들한테만 알려줄 거예요?
네. 아, <laughs> 아, 아니요.
그런 건가요?
그게 아니고 나중에는 글로벌 무대로.
더워서 그렇구나.
아, 햇빛이 중요하고.
햇빛이 너무 쨍해가지고.
아, 그럼요, 그럼요.
아우, 쨍하네요. 많이 배고팠죠? 지금 배고픔에 아주 지쳐있는 카메라만 켜면 이렇게 얌전해진단 말이야?
밥상이랑 게장 추가하신 건 나왔습니다.
네. 오, 간장게장.
뜨겁습니다.
아, 아, 네.
조심하세요.
와.
짜라라라라라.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저희 지금 화담숲 가는 길인데, 아, 화담숲의 의미가 뭔지 알아요?
어, 아니요.
뭐였죠? <laughs> 아니. 보시면은 입구 입장할 때 저희 모노레일을 타고 갈 거잖아요. 거기를 지금 리프트를 타고 올라갈 수 있게끔 조성을 해놨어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줄이 딱 서서 서 있죠?
입구까지 가는 무료 리프트입니다.
아, 들리죠? 화담숲 입구까지 가는 무료 리프트. 저희가 이거 타고 일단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대기 시간 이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아, 이십 분 괜찮죠?
도보길로 가시면 십 분 정도
시간 괜찮죠?
사 분이에요.
아, 사 분이에요? 괜찮아요. 우리 충분히 갈 수 있어요. 어, 모노레일 전구간 매진이래.
어?
너무 이쁘다. 겨울에는 스키장으로 운영하고 이렇게 가을에는 저기 리프트 타고 올라가는 겁니다. 아이고, 오, 야 진짜 어려워.
되게 설렌다.
어, 설레요? 아, 혹시 여러분 연애하고 계시나요? <laughs> 이거 타고 가니까 생각나는 사람 있어요 혹시?
네, 부모님이요. <laughs>
<laughs>
어, 너무 좋은데요?
음, 화담숲 너무 좋죠?
응. 네.
미리 예약은 필수라는 거.
네.
예. 뭐 비하인드 스토리이긴 하겠지만 아침에 여기 뛰었죠, 열심히 오르막길을 그냥 네. 옆에서 <laughs> 늦어가지고. 이제 일 분 남았습니다. 화담숲 입구.
열한 시 이십 분 모노레일이요. 출발했어요.
출발한 거예요?
네.
그럼 못 타요?
네, 못 타세요.
망했어요.
어, 이렇게 편하게 올 수 있는 건지 <laughs> 꿈에도 몰랐네요.
아, 그니까. 예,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 이거. 헉, 왜 이렇게 예뻐? 여기서 한번 사진 한번 찍을게요. 자, 하나, 둘, 셋, 찰칵. 아, 근데 가는 곳곳마다 이렇게 단풍이 들어있으니까. 어, 모노레일 전구간 매진이래.
어?
네, 원하시는 아, 저희 화담숲은 계속 예약제로 진행되어 왔어요. 네, 네, 모노레일은 계속 현장 발권이었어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걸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운명이 있네요. 자, 여러분 <laughs> 이제 화담숲 걸어보는 거 어때요? <laughs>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온라인 예매가 입장권이고요. 오셔서 모노레일 현장에서 구입하셔야 된다고 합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네 분이시고요. 자료 체크하고 입장해 주세요.
근데 우린 그냥 들어갈 수 있었던 거였어, 입장을.
그쵸. 입장권은 들어갈 수.
여기 보면 숲 테마원 코스 있고 숲 산책 코스 있고. 자, 보이죠? 화담은 정답게 이야기 나눈다는 뜻입니다. 가보시죠. 유모차나 휠체어도 다 갈 수 있게끔 데크 조성이 되어 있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편안하게 누구든 올 수 있는. 승희주님 한번 진행 한번 해보시죠.
네. 아, 제가요?
네, 한번.
<laughs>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아, 지금 기분이요? 일단은 시원하고 이마가 좀 덜 뜨겁고요. 앞에 모노레일 승강장 보니까 배가 아프네요. 야, 근데 너무 이쁘다. 이거 한번 찍어볼래요?
어?
음. 아, 진짜 너무 이쁘다.
오, 진짜 예쁜데요?
<laughs> 아니, 너무 근데? 어머, 여러분 모노레일을 보여드릴게요. 모노레일.
어, 이거
타고 싶어요? <laughs>
화담숲에 또 와야 될 이유가 생긴 것 같습니다.
네, 아.
와, 오, 진짜 뭐야?
어. 야, 우리 이제 숲속 산책길을 걷겠어요.
와, 진짜 숲속에 들어온 것 같아요.
그쵸?
네. 우와.
어, 너무 이쁘다. 이거 지금 봐봐요. 숲속 산책길처럼 이렇게 쫙. 일단 우리 좀 올라가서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아, 이야, 너무, 너무 이쁘지?
네.
오. <laughs> 자, 우리는 이제 자작나무 숲, 숲 산책 코스로 들어가겠습니다.
안녕.
아니, 우리 신입들은 부끄러움이 많아요. 살짝 또 보여주고 도망가고 보여주고 도망가고. 어, 저랑 숨바꼭질하는 것 같네요. <laughs> 어, 발 담그는 곳이네.
저기 발 담그는 것도 있어요. 네.
아, 보라색 꽃 진짜 이쁜데요?
네.
다들 많이 사시는데, 아, 화담숲 내에 있는 모든 산나물 약초류는 보호자원이라서 불법 채취하시면 안 됩니다.
응.
자, 여기 보라색 꽃들. 오, 예쁘다 진짜. 어머나, 내가 이거 제가 하고 싶은 말이에요, 여러분.
아, 또. 아!
딱 앞에 서 있어. 자주 봐요, 우리 정들게. 우리가 비록 다른 팀이지만 자주 봐요, 정들게.
네.
어, 자작나무도 너무 이쁘다.
우와. 자작자작?
자작나무길.
<laughs> 자, 열심히 어, 하라는 대로 다 하고 있는 우리 직원들 너무 아름답죠? <laughs> 우리 주임님들은 엠비티아이가 혹시 어떻게 돼요?
어, 저는 아이에스티제이입니다.
네.
아, 저는 아이엔티제이입니다. 저는 약간 그 과학자형? 약간 전략가처럼 나오더라고요.
오, <laughs>
저는 공무원 공직에 잘 어울리는 엠비티아이라고 들었어요.
오.
그럼 제대로 들어오셨는데요?
네, 맞아요.
오.
또 지금 삼 개월 차 직업 만족도는 어떠신가요?
음. 아, 너무 좋죠.
오.
<laughs> 만족한다고 하니까 너무 좋다.
음.
음.
어, 여기 조금 시원찮았는데?
어.
<laughs> 우리 오늘
화담숲!
잠깐 우리 쉬면서 제가 구독자들이 궁금해하는 큐 앤 에이 한번 질문해볼게요. 혹시 보람되거나 했던 순간이 혹시 있었나요?
어.
네, 보람된 일을 열심히 찾아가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라라라라라라. 어, 가을 여자 추녀, 추녀 두 추녀의 모습.
<laughs> 전혀.
네, 가을 추자죠?
아, 그래서 음.
근데 저희가 지금 걷고 있는 코스가 한 시간 코스라고 했어요.
근데 진짜 전혀 땀이 안 나고 안 힘들어요.
네.
네, 네,
쾌적하게 갈 수 있고 이게 데크길로 잘 조성이 되어 있어서
음.
네.
데크길로 이렇게 모노레일도 이렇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또 이 신입사원들에게 질문이 있습니다. 자, 면접 보셨잖아요. 나만의 면접 노하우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어, 면접을 볼 때 노하우는 좋은 인상을 남기려고 표정에 많이 신경을 썼던 것 같습니다.
혹시 마스크 잠깐 벗고 어떤 표정인지 보일 수 있을까요?
<laughs> 안 돼요.
<laughs> 면접관을 사로잡는 미소였을지. 쓰리, 투, 원.
안녕하세요.
어머, 다나하다 다나해 다나하다 다나해. Two, one. 따라라라라라. 어, 사랑둥이 신입사원분들의 그 면접 얘기까지 아주 잘 들었고요. 이제 저희 나머지 길을 돌아가면서 한번 쭉 훑어보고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봐봐요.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노래 한번 할까? 반짝 반짝. 사회생활 중입니다. 지금 그녀들은 사회생활 중이에요. 시킨 대로 다 하고 있죠? 반짝 반짝 단풍별. 우리 걸어오기 잘했지?
네.
우리 직원분들 너무 귀여워요. 일단 시키니까 하는 게 하는데 나중에 욕하겠죠?
네.
어, 양치식물원. 여기서 치카치카?
Oh my god.
뭔 개소리야. 양치식물원. 짠. 그래도 이런 좀 감성이 좀 있어요. 나 이거 봐, 색깔이 너무 이쁘지 않아? 자, 어, 좋아. 하나, 둘, 셋. 어, 좋다, 좋다. 하나, 둘. 저희가 찍을 포토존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핑크뮬리. 가을.
그리고
네, 여러분 아지트의 맛, 가을의 깊어진 맛 제대로 느끼셨나요? 오늘 신입사원분들과 함께 광주 화담숲에서 가을을 느끼면서 얘기도 하고 정말 조금 더 친해진 느낌이죠? 어?
네.
<laughs> 제가 이것저것 많이 시켜가지고 이상한 것도 오늘 다들 그럼 소감이 어땠어요? 나의 끼를 더 발산 못했다, 아쉽다 이런 얘기 경화주임님부터?
첫 촬영이어서 아직 낯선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우선 화담숲이라는 너무 좋은 관광 자원을 오늘 발견해낸 것 같아서 너무 기쁘고 어, 보람찼습니다.
음, 우리 주임님은?
네, 저는 오늘 빨갛고 노랗게 물든 단풍들을 보면서 제 마음까지 다채로워지는 그런 기분이 들었습니다.
아,
오늘 아지트의 맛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아름다운 신입사원분들과 함께한 가을의 맛 아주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좋아요.
알림
알림 설정.
설정!
설정 부탁드리고요. 경기관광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
The way you shake, you stir, you heat, you squeeze, so thick.